디아야, 일어나.
어, 어.
엄마 먼저 출근한다. 밥 먹고 학원 가.
아, 늦었다. 내 이름은 나디아. 수학 때문에 고통받는 오 학년이야. 그런데 엄마가 벌써 수포자가 되면 절대 안 된다 해서 학원을 다니고 있어. 우리 엄마 공부 잘해서 좋은 대학을 가야 돈도 많이 벌고 인생이 핀다고 맨날 잔소리셔. 그치만 난 잘 모르겠어. 디아야! 쟨 내 짝꿍 진아. 집도 부자고 인기도 짱이고 공부도 일 등이야. 우리 집도 지난해처럼 잘 살면 내 학원비 버느라 엄마가 마트에 안 나가도 될 텐데. 아니, 학원 같은 거 안 가도 될 텐데. 치. 음. 어? 응? 어? 어? 그건 우연히 만난 길냥이를 따라가다 생긴 일이었어. 아, 어떡해. 어. 꿈꾸는 지구?
어, 키치야, 어디 갔었어? 비가 이렇게 오는데.
어,
넌 누구니?
어, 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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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어, 어,
어머, 또 쏟아지네. 다 젖었구나. 너 잠깐 들어올래? 따뜻한 차 한잔하고 가려. 인도 사람들이 하루를 시작할 때 즐겨 마시는 홍차 라떼란다. 몸이 좀 따뜻해질 거야.
어, 와,
너 이름이 뭐니?
어, 어, 나, 나디아예요.
와, 특이한 이름이구나. 내가 어렸을 때 좋아했던 만화 주인공 이름 같네.
와, 저 구경해도 돼요?
그럼.
꿈꾸는 지구의 주인 언니는 꿈이 엄청 많은 꿈부자라고 했다. 그 꿈들을 이루려고 십오 년 동안 팔십 개가 넘는 나라들을 다녀왔고, 여행에서 찍은 사진과 이야기들로 전시나 공연도 하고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공간을 만들 거라고 했다.
카페는 다음 주에 오픈할 거야. 메뉴는 하루에 한 가지만. 오늘의 스페셜로 내놓으려고 해. 이름은 꿈꾸는 메뉴. 어때? 언니가 만들면 디아가 맛을 좀 봐줄래?
제가요? 어, 전 맛도 잘 모르고 돈도 없는데.
<laughs> 꿈꾸는 메뉴를 디아가 좀 도와주면 되지.
꿈꾸는 메뉴를요?
디아야, 넌 이 길의 끝에서 무얼 보고 싶니? 꿈은 삶이라는 여행의 목적지 같은 거란다. 가고 싶은 곳이 있다면 두근두근 가슴 뛰는 여행이 되지만 목적지가 없다면 남들 가는 대로 휩쓸리고 마냥 헤매는 방황의 시간이 되듯이 인생도 그래. 멀고 힘든 길이라도 꿈이라는 이정표가 있으면 하루하루 나아갈 수 있는 거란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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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한 꿈을 또 꿨어요. 근데 뭔가 알 것 같기도 해요.
우리 맛있는 거 먹을까? 지금 먹고 싶은 거 있어?
치킨이요.
<laughs> 좋아. 그럼 오늘의 꿈꾸는 메뉴는 킬리만자로 치킨 매운맛으로 하자.
와, 와, 잘 먹겠습니다. 아, 음, 와, 처음 먹어보는 매콤달콤한 맛.
자, 피리피리 치킨도 먹었으니 이제 꿈꾸는 메뉴를 정리해볼까?